안녕하세요. 학평 변형문제 2023년 3월 22번 변형문제 풀이를 하겠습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함수 fx가 있다. 아까 배웠죠? 실수 t에 대해서 gx를 요렇게 정의할 때 일단 4차함수를 했으니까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거고 요렇게나 아니면 왼쪽이 더 길 수도 있고 두 개 똑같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짜리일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limit의 절대값이 분모에 있는 이 함수, 극한값이 존재하는 서로 다른 실수 k 개수를 ht라고 하자. 자, 일단 절대값부터 벗겨야겠죠. 벗겨봅시다. limit x가 k 플러스로 갈 때는 절대값 그대로 벗겨지니까 마이너스 k에 gx 빼기 gk가 될 것이고, 이러면 g prime k. limit x가 k 마이너스로 갈 때는 x 마이너스 k에 마이너스를 붙인 상태로 나올 거고 gx 빼기 gk는 마이너스 g prime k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네 둘이의 값이 존재한다는 건 같다는 뜻이고 이 말이 뜻하는 거는 g prime k가 0이거나 혹은 진짜 말 그대로 얘랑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다는 뜻, 뭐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면 상관없겠죠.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1 플러스로 갈 때 가조건 한번 볼까요? 1 플러스로 갈 때 5개다. 아까 했던 것처럼 일단 그 절대값이 t, 여기 fx-t일 때 왜 저기 축이 가는지 아시나요? 예를 들어서 여기가 x제곱이라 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2는 어떻게 생겼죠? 이렇게 생겼죠. 마이너스 2. 그럼 이 말은 이 왼쪽 그래프로 왔을 때 이 마이너스 2만큼 내려갔다는 뜻은 이만큼 올라갔다는 뜻이 되거든요. 축이 올라갔다가 되는 겁니다. 그래프가 내려간 게 아니라. 그래서 fx-t 같은 경우도 축이, 이 x축이 t만큼 올라갔다라고 봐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푸는 거예요. 그러면 자, gx-t 축이 x축이 t만큼 올라갔다니까 요쯤 왔을 때 요렇게 되면 어떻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점. 이 점이 지금 이 극한값이 존재하는 구간이 되겠죠. 왜? 왜냐면 여기일 때 좌우 미분계수가 같고 요때 좌우 미분계수가 같고 이때는 0이 되는 구간이니까. 다음 여기에서도 그렇죠. 좌우 미분계수 같아지는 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때 나 조건 마이너스 3과 1에서만 불연속이다. 그럼 불연속인 점이 3개가 돼야 되고 불연속이 뜻하는 게 뭐냐면 자, t 값에 따라 불연속이 되는데 여기 어떤 값일 때 1일 때 1보다 조금 크면은 어디로 오죠? 여기 약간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. 얘보다 살짝 밑으로 내려오면 1 마이너스가 되는데 이렇게 생겼다 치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개가 돼버리죠. 그래서 아, 좌극한일 때 우극한일 때 이 t가 1일 때는 5개, t가 1 플러스일 때도 5개, t가 1 마이너스로 갈 때는 7개로 바뀌니까 아, 불연속 맞네. 언제 불연속이죠 또? 여기 밑에 딱 접할 때 또 바뀌죠. 약간 위에서 한, 둘, 셋, 넷, 다섯 개고 좀 더 위에 있을 때는 여기 하나 더 생기고 여기 불연속이 좀 하나 더 있죠. 여기 조금 올라오면 세 개가 더 추가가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생긴 불연속이 점 세 개가 되니까 아마 문제에서 원하는 건 딱 두 개에선 불연속이란 뜻은 y는 t다에서 접할 때가 아마 두 개밖에 없는 이 그래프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그려볼게요. 그리면 이렇게 생긴 함수가 될 것이고 불연속인 게 마3하고 1이니까 여기가 1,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. 다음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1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요거 세 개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3이라는 값을 가지게 될 거고 프라임 마3이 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아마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. 이 점이 마이너스 3,1이 될 것입니다. 최고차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역시나 한번 평행이동을 해볼게요. X축으로 평행이동을 하면은 자, 조금 두껍게 이렇게 생겼다 치고 그 다음에 뭐 여기가 1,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. 여기가 1, 여기가 마이너스 3. 그 다음 여길 0이라고 잡고 여길 알파, 마이너스 알파라고 한다면 이거 일단 옮긴 거니까 kx로 바꿀게요. x 0에서 중근 플러스 알파에 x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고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될 것이고 x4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x제곱이 됩니다. 미분하면은 4x 세제곱 마이너스 2알파 제곱 x가 될 것이고 2x로 묶으면 x, 2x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x는 뿔마 루트 2분의 알파, 역시나 루트 2대 1의 비율을 가지게 되네요. 루트 2분의 알파 대 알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차이 나죠?
4 차이 나죠? 요걸 이용해가지고 이 알파 값을 여기 중간에 접하는 게 0일 때 알파 값을 알아내겠습니다. 인테그랄 0부터 루트 2분의 알파까지 prime 4x 세제곱 마이너스 2알파 제곱 x를 적분했을 때 밑으로 4만큼 내려갔으니까 정적분은 마이너스 4 아니겠습니까? 해서 적분해 보겠습니다. x 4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x제곱 0부터 루트 2분의 알파까지 루트 2분의 알파의 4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의 루트 2분의 알파의 제곱은 루트 1 4번 했으니까 2는 4분의 알파 4제곱 빼기 2분의 알파 4제곱은 마이너스 4분의 알파 4제곱은 마이너스 4가 될 것이고 알파 4제곱은 4, 4, 16 알파 제곱은 4, 알파는 2가 되겠습니다. 제가 0보다 크게 잡았으니까 알파 2가 맞죠? 얘가 2일 때 여기 0이고, 자, 평행이동했으니까 다시 올라가 봅시다. 2일 때 0이랑 관계였으니까 아마 이 점은 마이너스 2가 될 것입니다. 지금 여기서 마3으로 갔죠? 마3으로 갔으니까 여는 마1이 될 것이고 여는 아마 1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이제 fx 한번 그려봅시다. 뭐일 때? 아, kx 뒤에 플러스 1 붙여야 되는데 안 했네. 어차피 미분하면 똑같아집니다. 플러스 1, 플러스 1 달아놓을게요. 차이만 어차피 중요한 거니까 이거 축을 해도 상관없고. 어쨌든 fx는 x 플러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3에다가 요거 1이라는 값을 넣었을 때 1이 나와야 되죠. 플러스 1, 1만큼 평이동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축을 내리는 거죠. 이번엔 1만큼. 됐습니까? 그 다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F3과 H를 구해라. F3은 4의 제곱 2, 6에다 더하기 1이니까 12 곱하기 16 더하기 1, 6, 2, 12, 3, 6, 1은 192 더하기 1이니까 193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H1을 구하라고 했고 H1이라는 건 뭡니까? 여기서 또 올려야 되겠죠? 이렇게 했을 때 생기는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되겠네요. 그래서 H1은 5개, 둘이 더하면 198, 즉 답은 198이 되겠습니다.